뭐 너는 언제 그리 시집 가는 거야? 뭐 식비는 있어?
왜? 없으면 해주게?
이번에 내가 돈 좀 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 응?
됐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은옥이고
어른이 말하면서.
금쪽 같은 제 아빠 호성을 소개해 드릴게요.
결혼할 사람 왔는데 인사 안 할 거지?
가야지. 갔어.
하나밖에 없는 딸 사위 될 사람이 그렇게 안 궁금하나? 저희 아빠는 늘 이런 식이에요.
아버님 저 진작에 찾아뵀어야 했는데 제가 경황이 없어서.
젊은 사람이 그 경황이 없으면 돼?
죄송합니다.
좀 친근하게 맞이해주면 안 되나? 그리고 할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부조금을 밑천 삼아 돈 벌 생각을 하다니요. 이런 돈은 필요 없어요, 아빠. 참, 저희 아빠지만 정말 철없지 않아요?
왜 저래 진짜.
그래도 가끔, 정말 가끔 아빠가 듬직할 때도 있는데요. 언제냐고요? <clears throat> 그건 영화에서 확인해 주세요.
내가 감옥에 8년 있었다, 8년.
여기가 깡패 뭐 아지트야 뭐야.
네가 집에 오는 놈 따로 있고 못 오는 놈 따로 있냐? 내가 다시 일 좀 볼 테니까 준비 좀 해봐.
뭘 다시 복귀하려고 그러셔요?
정신 차려 인마. 나 강호성이요. 겜배하고 이러도 원금 꼭 챙겨 넣어라잉. 이자 너 돈 좀 벌었냐?
내가 부탁했어 안 했어? 제발 좀 며칠만 가만히 있으라고.